안녕하세요. 야간식당입니다. 오늘은 전통시장에 가보니 햇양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충동구매로 사왔는데 양파로 전을 해먹으려고 합니다. 양파는 너무 얇지 않게 적당한 사이즈로 채 썰어주세요. 칼질을 못해도 상관없으니 채 썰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햇양파는 일반 양파와 다르게 수분이 많아서 그냥 전을 부치면 바삭하지 않으니 겹쳐진 양파를 풀어주시고 소금을 뿌려 섞어주세요. 그리고 십 분만 절여주시면 됩니다. 양파 두 개 정도는 강판에 갈아주세요. 강판에 갈 때에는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며 밀면 너무 죽이 되고 밀면서 갈면 손가락을 다칠 수 있으니 몸쪽으로 당기듯이 양파를 갈아주세요. 갈린 양파는 믹싱볼에 옮겨 담고 아까 숨죽인 양파는 보시면 물기로 인해 윤기가 나는데 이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참치액 한 티스푼, 아까 소금을 넣었으니 소금은 한 꼬집만 넣어주시고 부침가루는 양파 간 거에 일 대일 정도의 분량으로 넣어주세요. 물이 없이 오직 양파의 수분만으로 반죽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최고의 맛인 쑥전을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 준비한 쑥은 자라난 지 시간이 조금 지난 쑥이라 줄기 부분을 최대한 제거해 주세요. 쑥은 부침가루가 아닌 감자 전분을 이용해서 물전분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정석대로 전분 일에 물 영 점 팔을 넣고 잘 섞어주신 뒤 이십 분 정도 내버려두고 층이 분리되도록 해주세요. 이십 분이 지나면 이렇게 물과 전분이 분리되는데요. 물을 버리면 이렇게 전분만 남게 됩니다. 최대한 수분 없이 전분을 부셔주시고 쑥과 물전분, 소금을 조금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섞어주시면 쑥에도 물이 있어서 가볍게 버무려 주시면 완벽하게 섞일 수 있으니 두려워 말고 섞으시면 됩니다. 전은 무슨 맛이다? 기름 맛이다. 기름을 넉넉하게 둘러주시고 온도가 어느 정도 올라오면 적당한 크기로 만들어지도록 양파 반죽을 올려 골고루 펴주세요. 테두리가 갈색빛이 돌게 되면 바닥 부분을 확인해 보시고 기름이 튀지 않도록 조심히 뒤집어 주세요. 다 익은 전은 저처럼 완벽하게 접시에 옮겨주세요. 아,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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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쑥전은 굽기 전에 전분 때문에 손으로 한번 섞어주세요. 한번 해본 결과 한 입에 쏙 들어가는 사이즈로 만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쑥전도 양파전과 마찬가지로 약간의 갈색 빛이 돌면 뒤집어주세요. 그러면 완성입니다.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음, 약간 그 blooming onion 그 맛도 난다. 아웃백에서 먹던 그 맛. 음,
어니언 스프?
오, 그 맛도 나고.
버터 넣으면 약간 진짜 그 맛 나겠다.
음,
근데 확실히 다를 거야, 이게. 햇양파 하는 거랑 음. 일반 양파 하는 거랑
와, 햇양파라 진짜 달다. 음,
딱 그 맛. 음.
음,
양파 튀김?
음,
아니면 French onion soup.
음.
음.
아, French onion soup 딱 그 맛이네요.
음. 이거는 조금 더 얇게 해서 약불에서 천천히 더 오래 하면 그 향이 좀 더 올라올 것 같아.
오랫동안. 음, 좀 더 달다. 음,
지금도 괜찮긴 한데.
쑥도 먹.
음.
아, 쑥 바삭바삭. 음,
음.
와, 맛있다. 이게 진짜 제일 맛있다. 음,
이 뭐라고 할까? 음. 쑥떡에 쌀가루가 없는 느낌?
음. 근데 엄청 바삭거리고 맛있어.
쑥떡에 쌀가루가 없는 느낌? 혹은 쑥떡을 한 열 배 정도 압축시켜 놓은, 약간 응축시킨 그런 느낌?
와, 음, 맛있다.
어, 괜찮은데 이거?
어, 이거 술안주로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이거, 이거, 이거 샴페인이랑 먹으면 기가 막히겠다.
샴페인이랑, 음.